안녕하세요. Casey Kim입니다. 요즘 150만이 넘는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유튜버 마크 맨슨의 나는 세계에서 가장 우울한 나라를 여행했다. I traveled to the most depressed country in the world 이라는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인생이라는 것이 누가 나를 어떻게 보느냐도 중요하지만 내가 나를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것은 더욱 중요하죠. 자, 그럼 마크 맨슨의 말처럼 우리나라는 정말로 세계에서 가장 우울한 나라일까요? 이것은 우리나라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도 냉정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우울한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나라는 10점 만점에 5.91점으로 조사 대상국 137개국 중 세계에서 57번째로 행복한 나라라는 것입니다. 흐르는 시냇물도 소가 마시면 우유가 되고 뱀이 마시면 독이 되는 법이죠. 같은 나라에 살고 있으면서도 우울한 나라에서 사느냐 아니면 행복한 나라에서 사느냐, 이건 순전히 개인의 생각과 마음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불교의 화엄경에서 가르치는 중심사상이 일체유심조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체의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낸다는 것인데 사실 이러한 가르침은 성경의 잠언에 나오는 말씀이죠. 네, 한번 볼까요? 네, 잠언 4장 23절에 보면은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번역된 성경 내용이 좀 불충분한 것 같아요. Above all else, guard your heart, for everything do you flows from it. 이렇게 나오는데 무엇보다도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해석이 좀 올바르게 전달되지 못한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마음을 지켜라. 무엇을 하든 모든 것이 마음에서 흘러나온다. 일체 모든 것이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이다라는, 즉 일체 유심조의 표현이 깨달음을 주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성경의 잘못된 번역이 깨달음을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마크 맨슨이 언급한 불안, 우울증, 알코올 중독, 노인 문제, 걱정, 우울, 건강, 스트레스, 사회적 고립, 외로움, 이런 사회적인 요소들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 모든 나라들이 갖고 있는 인류 전체의 일상적인 이슈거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문제는 정도의 차이인데 우리나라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할 정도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나 너무 또 긍정적일 수만은 없는 것이니 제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행복을 위해서 세 가지 문제는 좀 함께 공유하고픈 마음입니다. 바로 높은 자살률과 물질 지상주의, 그리고 남과 비교 또는 판단하는 데서 비롯되는 자아존중의 결핍 등 이 세 가지 문제는 해답이 제시되어야 하는 사회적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높은 자살률입니다. 이것은 심신, 즉 마음과 몸이 건강하지 못한 데서 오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심신의료, 아무리 강조하여도 지나치지 않은 말이죠. 즉 몸과 마음은 하나라는 뜻입니다. 몸이 아프면 마음도 아프고 마음이 아프면 몸도 아픈 법이죠. 건강한 내외적인 공부와 훈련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먼저 새벽이나 이른 아침에 운동과 샤워로 시작하는 하루는 여러분을 행복의 세계로 인도할 것입니다. 이미 다 알고 있는 것이라며 가볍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을 행하는 것이 진정으로 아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동은 반드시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근력 운동은 신체적인 근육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생각에도 보이지 않는 근육이 생성되게 됩니다. 생각의 근육은 여러분을 긍정과 자신감, 자아 존중과 강한 신념으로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기보다는 스트레칭부터 시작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저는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하루도 빼놓지 않고 1시간 반 동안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무엇을 투자하고 계십니까? 행복한 하루, 건강한 내일, 행복한 노후를 위해 장수시대의 가장 위대한 투자는 바로 운동, 즉 건강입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운동 후에 하는 새벽 샤워는 몸과 마음의 최고의 비타민입니다. 사람 몸뿐만이 아니라 우주나 지구 전체도 70%가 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베스트셀러 성경에는 물로서 거듭나라고까지 하죠. 몸과 마음을 동시에 최선의 상태로 끌어올리는 것이 바로 샤워입니다. 아침 샤워는 뇌를 자극하고 깨우는 역할을 통하여 하루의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준다는 거 잘 아시죠? 네, 샤워를 통해서 몸의 각성제 역할을 하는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분비가 촉진되기 때문이죠. 이것은 또한 미국 버지니아 코먼웰스 대학의 연구 결과이기도 합니다. 물론 살아가면서 받게 되는 스트레스는 얼씬도 못하죠. 온몸을 마사지하는 샤워, 최대 효과는 20분이죠. 우리의 사회적 이슈인 높은 자살률을 이야기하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새벽 스트레칭과 운동, 그리고 샤워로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시고 몸과 마음이 건강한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인생을 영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자, 둘째, 물질 지상주의입니다. 이 부분은 유튜버 마크 맨슨의 말에 동의합니다. 네, 이미 설문조사에도 나왔죠. 한국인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첫째가 돈이다. 물론 자신의 인생, 자신의 몫대로 살아가는 것이지만 이 부분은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살과 불행이라는 것의 원인은 바로 인생의 불협화음, 즉 부조화에서 오는 것이죠. 균형이 무너졌다, 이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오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여러분 잘 아시죠? 밤낮으로 40일을 굶주린 예수 그리스도가 광야에서 이 말씀으로 마귀에게 당한 시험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이죠. 네, 저는 교회는 나가지 않지만 인류 최대 베스트셀러인 성경을 통하여 많은 것을 배우고 깨달음을 얻기도 합니다. 네, 롱펠로우의 시 인생 찬가에 보면 이런 글이 나오죠. 만물은 보이는 모습 그대로가 다가 아니다. Many things are not what they seem. 네, 또 반야심경에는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는 글도 나옵니다. 물질이 중요하지 않다는 뜻은 아니지만 물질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곧 보이지 않는 마음의 세계라는 것이죠. 인간의 욕심은 무한한 것이며 그 욕심을 절제하는 것에 곧 행복이 있는 것이니 물질을 따르는 것에 비례하여 마음 공부를 통하여 깨달음을 얻도록 노력하는 균형 잡힌 조화로운 인생을 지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물질 지상주의에 여러분 자신을 스스로 속이지 마십시오. 네, 셋째, 남과 비교 또는 판단하는 데서 비롯되는 자아존중의 결핍입니다. 여러분, 법정 스님이 실천한 무소유라는 것은 꼭 물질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헤르만 헤세가 말했습니다. 인생은 둘이 갈 수도 셋이 갈 수도 있다. 그러나 마지막 한 걸음은 혼자 가야 한다. 죽을 때 같이 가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천상천하 유아독존. 냉정히 살펴보면 인생은 어차피 혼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홀로 서기를 할 줄 알아야 하고 대청봉에 홀로 우뚝 서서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당당히 백정으로 가는 것입니다. 일천광음 불가경, 일천광음 불가경의 인생. 누군가를 판단하고 판단받아가며 산다는 것 참으로 어처구니 없을 만큼 어리석은 낭비의 인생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판단을 받지 아니하거든 남을 판단하지 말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그 여자를 쳐라. 이 얼마나 위대한 베스트셀러 성경이란 책의 가르침입니까? 제가 한마디 할까요? 아니 뭐 고백하죠. 저는 뭐 62의 나이에 모든 걸 실패한 홈리스입니다. 사업, 건강, 가정 모든 걸 다 잃고 이렇게 집도 없는 거지가 되었습니다. 왜 그딴 것을 고백하냐고요? 남의 눈이나 체면, 판단 등에 신경 뚝! 어떤 모습으로든 나의 고맙고 감사한 소중한 인생을 무소의 뿔처럼 당당하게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제가 죽음의 강을 건너오면서 죽기를 각오하고 한 가지는 살렸습니다. 바로 몸과 마음인 심신이죠. 네, 저는 가끔 그런 말을 듣습니다. 얼굴에서 빛이 난다. 네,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들고 내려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굴에서 빛이 나는 모세의 모습을 보고 좀 놀랐죠. 네, 저는 어느 순간부터 내 마음으로부터 미움이라든가 화가 사라졌습니다. 또한 물질적으로도 아무것도 필요를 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나는 세상에서 가장 우울한 나라를 여행하였다라는 어느 유튜버의 이야기로 시작된 오늘의 영상, 자살률을 세계 꼴찌로, 물질과 마음이 조화를 이루는 행복한 삶, 남을 존중하되 지나치게 의식하지 않는 당당한 인생에 대한 답이 어느 정도 제시되었기를 바라는 작은 마음입니다. 여러분, 새벽에 하는 스트레칭과 운동과 샤워로 하루를 시작하면서 저와 친구가 되어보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이미 모든 답을 우리 스스로의 안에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그 해답을 함께 찾아가고자 합니다. 내 사랑하는 조국에 보내는 K씨의 새벽 편지 2편에서 뵙겠습니다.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